네, 반갑습니다. 로글쏭라이더TV 로글송입니다. 아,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되게 청명합니다. 아, 구름도 어, 바람도 되게 깨끗하고 어, 라이딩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 음, 오늘은 어, 이화령 갔다가 문경새재에 석쇠구이 먹고 어, 죽령으로 해서, 아, 사인암으로 해서 죽령으로 해서 안동으로 돌아오는 코스를 잡았습니다. 아, 대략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겠네요. 음, 가기 전에 일단 어, 사랑스러운 애마 어, 로드글라이더 고급 배를 좀 채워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애마 채우러 출발! 네, 어, 예청공항에서 잠시 커피 타임 어, 하고 좀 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라이딩 하게 된 리와포의 권영도 형님, 그리고 흰색 골드윙 어, 정기우 형님, 어, 빨간 골드윙 최대진 형님, 어, 그리고 로드킹의 김홍환 형님 어, 같이 해주셨는데 어, 감사드리고 어, 오늘 어, 즐겁고 행복하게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석쇠구이를 맛나게 먹고 어, 피닉스 클럽이라고 서울에서 왔는데 어, 인사를 나눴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여덟 시 반에서 출발했다고 하는데 어, 한 네 시간 걸린 것 같아요. 네, 무지 반갑습니다.
아, 유튜버입니다. 어, 클럽 이름 어디예요?
아, 저희 피닉스.
피닉스.
네.
일 점 오.
할 때 네 명씩 나눠서 들어가. 한꺼번에 들어가지 말고. 그거가 또 말하면 또 쫓기나.
예, 점심 맛나게 배부르게 먹고 어, 집으로 이제 복귀하는 길입니다. 어, 문경 쪽에 꽤 경치가 괜찮은데 잠시 어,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뉴욕 지역한테 꽤, 어, 라이더들과 주행 사람들한테 꽤 유명합니다. 어, 재료가 떨어지면은 더 이상 주문을 받지 않는 곳입니다. 어, 이날도 갔더니, 어, 재료가 없어서 그냥 가게 되었습니다.
문 닫았죠? 그 여기 여기 왜 그 보러. 아, 잡았어, 나도 그 여기 왜 저 보러. 아까 아까 그놈들 그 그런 데서 어떻게 추월을 하냐?
네, 잠시 쉬고 죽령으로 달려봅니다. 아, 근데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하네요. 어, 와인딩하기 참 좋은 코스인데, 어, 비 때문에, 어, 많이 아쉽습니다. 예, 달리지 못해서.
네, 네, 안동 월영교 어, 도착했습니다. 네, 오늘 어, 마무리 할 때 비가 와서 어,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안동 그랜드 호텔에서 커피 한 잔 하고 오늘 어, 라이딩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인스타 삼백육십 원 엑스 투 어, 사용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어, 영상 편집이라든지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조금 더 공부하고 경험 쌓아서 조금 더 좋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영남권과 경북 북부 어, 이쪽으로 라이딩 하기 좋은 코스와 또 맛집 찾아서 어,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혹시 경북 안동 이외에 서울, 경기 타 지역 계시는 라이더분들 혹시 이쪽으로 오실 때 참고하시고 혹시 전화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맛집과 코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